한 5분 정도 저 혼자 흑당으로 이용해서 생강청을 만들어 봤어요. 분량은 한 2kg 정도로 만들었습니다. 5분 동안 2kg로 이만큼이나 만들었어요. 보시면 이 냄비에 담은 거는 잠시 후에 이걸로 생강잼을 만들 겁니다. 자, 흑당으로 만든 생강청입니다. 이 생강청을 바로 넣어서 졸여서 바로 생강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생강잼은 보통 이제 생강조청 같은 거죠. 조청 같은 건데 이 잼은 생강잼으로 만들어서 빵에 발라 드셔도 되고 여러 가지 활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끓이지 않은 것과 그리고 끓인 것은 유통기한이 보존할 수 있는 기간이 더 길고요. 병에 담았을 때 실온에 놔둬도 아주, 아주 오래 보관이 됩니다. 보통 끓이지 않은 그냥 바로 만든 생강차는 실온에 하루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에 꼭 보관하셔서 필요시마다 소분해서 꺼내 드시는 게 좋고요. 잼 만드실 때 꼭 저어가면서 만들어 주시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냥 가만히 놓고 계시면 밑에서 타거든요. 타면은 아무래도 그 탄 거를 방치하면 그 탄 맛이 올라와서 좀 기분이 막 먹을 때 약간 좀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. 기왕이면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할 때, 이렇게 끓기 시작할 때 계속 저어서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, 타지 않게 관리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잼이 완성됐습니다. 용기에 담아 볼게요. 생강청과 생강잼 만들기가 끝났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신 모든 분께 정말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. 이 영상이 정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나올 다음 영상, 그 다음 영상들도 생강차로 음료 만들기, 생강차로 음식에 적용하기, 생강차로 베이킹하기, 그리고 생강차와 어울리는 그런 다른 음료 같이 만들기 들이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